안녕하세요. 디온의원 홍대점 대표원장 민준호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컨텐츠 주제는 홍조예요. 사실은 최근에 병원에 홍조 환자들이 좀 많이 늘긴 했어요. 아무래도 혈관 레이저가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혈관 레이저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좀 많아지고, 실제로 날씨가 조금 건조한 요즘 시기에 아무래도 홍조가 조금 더 악화되는 경우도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홍조 환자들이 조금 많이 방문을 해주시기도 해서 오늘 컨텐츠는 홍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홍조가 왜 생길까, 어떤 이유 때문에 생길까, 뭐 이런 걸로 홍조를 조금 종류를 몇 가지를 제가 나눠볼까 해요. 그러면 첫 번째는 제일 흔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갱년기 홍조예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폐경이 시작되는 그 시기에 이제 어떤 호르몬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떤 열감이 발생하고 그 시기가 되면 생기는 홍조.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제가 산부인과를 뭐 진료보고 있진 않지만 예전에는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라고 해서 사실 호르몬 치료 같은 것들을 조금 기피하셨던 경향이 있긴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 용량을 충분히 암 발생을 잘 안 할 수 있도록 낮추고 어떤 호르몬 치료를 조금 적극적으로 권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괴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산부인과에 좀 방문을 하셔서 호르몬 치료를 적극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감정홍조라고 저희가 보통 부르는데, 막 긴장하거나 아니면 내가 뭐 발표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어색한 장소에 있다거나 하시면 얼굴이 빨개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긴장을 하게 되니까 교감신경이 막 활성화되면서 심장박동수가 막 빨라지거든요. 그러면서 얼굴이 벌게지는 건데, 감정홍조 같은 경우에는 물론 뭐 혈관 레이저나 이런 것들도 치료를 하지만 실제로 감정홍조가 너무 심해서 어떤 두근거림 같은 증상과 동반된 홍조가 있다라고 한다면 베타블로커라고 하는 이제 뭐 가끔 환자분들이 자기 면접 보는데 너무 긴장이 돼서 좀 이렇게 안정시킬 수 있는 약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 좀 처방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있는데, 심장박동수를 조금 낮춰주고 뭔가 교감신경 활성을 조금 낮춰서 부교감신경이 조금 올라가는, 어떻게 보면 심신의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치료도 같이 병행을 했을 때 감정 홍조가 정말 맞다면 효과가 꽤 좋은 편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난 이런 경우에 조금 홍조가 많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본인이 감정 홍조라는 걸 아시고 병원에서 그런 약들을 처방받는 것들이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병원에 가셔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실제로 요거 때문에 제일 병원에 많이 오시는데요, 여드름 때문에 많이 오세요. 실제로 여드름이 있으면 어떤 염증 반응 때문에 빨개졌다가 그런 것들이 뭐 가라앉는데, 사실 뭐 뾰루지가 한두 개 나는 거 정도야 가라앉는 속도랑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는 홍조처럼 보이진 않지만, 막 활성화돼서 여드름이 막 덕지덕지 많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전반적으로 붉어져 보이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은 실제로 여드름을 조금 완화시키고 치료를 해주면 홍조가 조금 좋아지시는 편이고, 두 번째로는 여드름 자국 때문에 뻘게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혈관 레이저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은근히 많이 보게 되는 게 여드름 치료를 하고 나서 홍조가 많이 생겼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실 박피 같은 것들을 많이 했고요. 실제로 박피를 많이 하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서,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된다는 건 피부가 얇아짐을 뜻하거든요. 피부가 얇아지면 안쪽에 있는 혈관들이 확장을 해요. 그러면서 감정적이든 아니면 우리가 술을 마시든 아니면 온도차가 크든 이랬을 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확장된 혈관 때문에 붉었다 안 붉었다가 생각보다 격차가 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박피 같은 것들을 너무 자주 받지 말 것. 두 번째는 레이저 시술을 할 때 특히 프락셀 같은 것들 너무 세게 받거나 이러시면 얼굴이 홍조가 확 올라오는데, 환자분들 욕심에 아니면 조금 잘못된 의사 선생님들의 방향성에 얼굴이 붉어져서 이미 가라앉거나 회복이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과도하게 여드름 레이저를 받는 경우, 이 경우 같은 경우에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우 좋지 않은 결과, 특히 홍조에 굉장히 취약할 수 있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레티놀 연고 같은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피부를 벗겨내는 현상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여드름 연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드름 연고의 기본적인 건 각질들을 빨리 탈락시켜서 모공이 막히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 그래도 각질이 많이 떨어진다는 건 피부가 좀 얇아질 수 있는 소인이 되고 그로 인해 홍조가 유발될 수 있으니, 반드시 여드름 연고를 바를 때는 여드름이 잘 나는 부위만 부분적으로 바르셔야지, 다 바르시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피부가 매우 얇아지고 홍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드름에 의한 홍조 발생할 수 있는 원인들과 피해야 되는 생활 습관들, 치료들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설명을 드렸으니까 염두에 두시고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또 많이 보게 되는 게 좀 이거는 젊은 층에서는 사실 드물긴 한데, 이제 뭐 아토피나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것들을 오래 앓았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정하건대 의약분업 전에 뭔가 약국에서 아, 저 피부질환 생겼으니까 연고 주세요 라고 해서 받는 그 연고들을 막 쓰셨던 분들이 있거든요. 보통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스테로이드예요. 항염작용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약국에서 피부질환 치료제라고 줬던 연고들이 보통 스테로이드, 항생제, 항진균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바르면 망고땡이니까 어, 가려운 것도 없어지고 뭐 뾰루지나도 없어지고 이러니까 연세 많으신 분들은 그거를 계속 발랐고요. 그리고 어린 친구들 중에서는 아토피나 지루성 피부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스테로이드에 많이 노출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 홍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노출됐을 경우에 피부가 굉장히 얇아지고, 피부가 얇아짐으로써 혈관 확장이 두드러져 보이고, 그 혈관 확장이 두드러져 보이는 것 때문에 홍조가 많이 보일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우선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해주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스킨부스터도 많이 활용을 하고 피부 장벽을 개선할 수 있는 크림들을 듬뿍듬뿍 발라주셔야 되고, 혈관 레이저도 조금 도움이 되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테로이드에 장기간 노출되는 거를 미리 예방을 한다면 이런 걸로 인한 홍조는 충분히 해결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질환 중에 하나인데 주사성 피부염이거든요. 이제 주사성 피부염이 사실 원인은 명확치는 않아요. 근데 이제 보통 치료 방향은 두 가지인데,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모낭충 때문에 주사가 조금 생기실 수가 있어서 모낭충과 항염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연고들을 많이 쓰긴 하고요. 실질적으로 주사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 치료를 오시면 혈관 레이저, 그리고 심한 분 같은 경우에 연고 처방, 그리고 아 이거는 연고만으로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항생제 같이 쓰거든요. 근데 항생제 같은 경우에 보통 테트라사이클린이라고 하는 그 계통의 항생제를 쓰고, 보통 미노신이나 독시사이클린이라고 하는 항생제를 쓰는데, 간혹 가다가 환자분들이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항생제를 오래 먹어도 되느냐? 균을 죽이는 컨셉이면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복용을 하는 거고, 항염 때문에 쓰는 용도로 쓴다고 한다면 실제로 미노신이나 독시사이클린을 장기간 먹었을 때 크게 문제는 없다. 실제로 그게 치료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물론 이것 역시 어떤 보습이나 기본적인 피부 장벽의 두터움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셔야 되니까 보통 병원 오시면 혈관 레이저, 연고, 약 처방, 그 다음에 피부 장벽 손상에 대한 어떤 복구, 이 정도 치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실제적으로 뭐 좋아졌다 나빠졌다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주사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강한 레이저 치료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살살 달래듯이 치료하는 거, 그것이 조금 중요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홍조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고 우울해 하시는 분들도 간간히 보기는 해요. 병원에서 보는 분들이 전부 다 심한 분들은 아니고, 사실은 기본적으로 중요한 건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면 안 돼요. 피부가 얇아지면 안 되기 때문에 세안을 하실 때 너무 빡빡 문지르지 않는다, 그리고 화장 두껍게 해서 세안을 너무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어, 이 화장품이 좋대, 저 화장품이 좋대 하면서 뭔가 이것 따라 저것 따라 하는 것도 결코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너무 잦은 박피는 박피라기 하기보다는 이제 필링이라고 하는 각질 제거는 사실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또한 레이저 치료를 받을 때 너무 세게 하거나 너무 자극이 될 정도로 하거나 너무 자주 받거나 하는 것들도 홍조를 조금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조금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홍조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너무 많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왜 홍조가 생기는 원인을 파악하고 그거에 대해서 예방을 하고, 필요하면 병원에서 레이저든 약물치료든 연고치료든 같이 한번 해보시면 아무래도 지금 있는 홍조보다는 훨씬 더 많이 개선이 되실 거니까, 홍조를 조금 고통받거나 괴로우신 분들은 이렇게 병원에 가셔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걸 적극 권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